캔들의 구조를 파악해서 캔들의 의미를 읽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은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글씨가 그렇게 예쁘지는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캔들이란 것을 실제로 차트에서 보는 것과 다르게 손으로 그리다 보니까 다소 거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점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캔들이라는 것은 일정한 기간 동안에 주가가 얼마에 시작을 했고 가장 높은 가격에 얼마까지 갔으며 또 가장 낮은 가격으로는 얼마까지 내려갔는지, 그러다가 마지막에 얼마의 가격에 끝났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바로 말한 대로 캔들을 구성하는 요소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주가가 시작하는 시작가, 다른 말로는 시가라고 하고요. 주가가 끝나는 종료가, 다른 말로 종가라고 하고요. 그리고 최고가, 최저가, 이 네 가지를 정해둔 기호 방식에 의해서 그려주는 것이 캔들인데요. 조금 더 직관적으로 주가의 변화를 표현하기 위해서 캔들을 두 가지 색깔로 분류해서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이 두 가지 캔들을 하나는 양봉이라고 하고 또 하나는 음봉이라고 하죠. 네, 양봉은 지금 적어둔 것처럼 빨간색으로 그려지는 것이고요. 주가가 상승했음을 표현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주가가 하락한 경우에는 음봉으로 그려주게 되죠. 그리고 그 음봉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 양봉을 좋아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파란색보다는 빨간색을 보는 것을 상당히 좋아하죠. 본인의 계좌가 푸르딩딩한 색깔을 띠고 있다 그렇다면 그것은 곧 손실을 말하는 거고요. 빨간색으로 도배가 되어 있다 그렇다면 수익이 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주식에 있어서는 가격이 오르거나 수익이 난 것을 빨간색으로 표현해 주고요. 가격이 떨어지거나 손실 상태에 있는 것을 파란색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캔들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양봉의 경우에는 주가 상승을 의미하고 파란색 음봉의 경우에는 주가 하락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설명을 위해서 일단은 양봉부터 알아보겠고요. 캔들이 어떻게 생긴 것인지 그리고 그 구조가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시죠. 네, 캔들은 이렇게 몸통과 위아래에 꼬리로 되어 있는데요. 이 양봉의 경우에는 이 몸통의 아랫부분이 시가가 되고요. 그리고 몸통의 윗부분은 종가가 됩니다.
그리고 윗꼬리, 아랫꼬리 중에서 아랫꼬리의 맨 아랫부분이 최저가 가격을 말하는 것이고요. 맨 위에 지점이 최고가라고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네, 다시 정리하면 캔들의 두툼한 몸통 부분은 시가와 종가를 의미하고요. 위아래의 줄은 꼬리라고 부르는데 이 꼬리는 최고가, 최저가 지점을 표기하기 위해서 그려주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캔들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저런 모양으로 그려줬는데 실제로 차트에 그려지는 그 양봉 캔들의 모습은 굉장히 좀 다양한 모습을 띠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몸통이 굉장히 짧고요. 꼬리가 길게 되어 있는 그런 캔들도 있을 거고요. 또 한편으로는 몸통과 꼬리가 있는데 윗꼬리 없이 아랫꼬리만 길게 달려있는 경우도 있고요. 반대로 윗꼬리에 몸통, 아랫꼬리 없이 이런 모양도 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꼬리가 없이 몸통만 있는 캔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기에 몸통이 없이 십자가 모양으로 되어 있는 캔들들도 있는데요. 이런 십자가형 모양의 캔들을 도치 캔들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캔들은 몸통이 붙어 있으니까 그 시가와 종가가 거의 비슷한 경우에 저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 왼쪽에 있는 꼬리 없는 캔들의 경우에는 종가와 최고가가 같았던 상황, 그리고 시가와 최저가가 같았던 상황에 저런 캔들이 그려지게 되겠죠. 위에 밑꼬리가 없거나 아랫꼬리가 없는 경우도 모두 마찬가지고요. 캔들의 몸통이 짧은 경우도 시가와 종가의 차이가 크게 차이가 없는 경우일 겁니다. 네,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그려지는 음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봉은 다시 말하면 주가가 하락한 경우에 그려진다고 했었죠. 앞서 알아봤던 양봉과 구조적으로는 전혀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단지 캔들의 몸통에서 윗부분이 시가고 아랫부분이 종가라는 것만 차이가 있습니다. 네, 떨어진 것을 표현하는 것이니까 위에가 시가, 아래가 종가라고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다시 그림을 그리지만 마찬가지로 가운데 몸통 부분이 있고요. 위아래에 꼬리 부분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몸통의 가장 아랫부분은 종가가 되는 것이고요. 가장 윗부분은 시가. 네, 그리고 꼬리 부분에서 가장 아랫부분은 똑같습니다. 최저가, 맨 윗부분은 최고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음봉 역시 아까 살펴봤던 양봉과 마찬가지로 실제로 차트상에는 여러 가지 형태로 그려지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음봉을 그렸을 때 그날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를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드려 볼게요.
네, 시가와 동일한 라인의 가격에서 출발을 해서 가격이 오르다가 최고가까지 한번 갔었고 최저가까지 다시 내려갔다가 결국에는 종가와 같은 라인에서 주식의 가격이 멈췄다는 것이죠. 다시 정리하면 시가 부분, 최고가 부분, 네, 그리고 최저가 부분, 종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물론 정확하게 이런 모습으로 흘러가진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네, 최고가와 최저가가 출몰하는 지점이 달랐을 수도 있어요. 최고가가 나중에 나오고 최저가가 먼저 나왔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어쨌든 간에 시가와 종가를 두고 이 캔들이 표현하는 그 기간 안에 최고가, 최저가에 달하는 지점을 적어도 한 번 이상은 거쳐갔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음봉도 앞서 살펴봤던 양봉과 마찬가지로 차트상에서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그려지는데요. 그러나 그 본질적인 면은 똑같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몸통에 위아래 꼬리가 달려있는 것, 그리고 몸통에 아래 꼬리만 달려있거나 윗꼬리만 달려있는 것이 있고요. 아니면은 기다랗게 몸통만 있는 경우도 있겠죠. 아니면 뭐 짧은 몸통만 있는 것도 있을 거고요. 네, 십자가 모양의 캔들도 있겠죠. 네, 이것이 각각 어떻게 시가종가가 되는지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양봉과 동일할 테니까요. 네, 이번에는 캔들이 차트상에서 시간의 순서로 쭉 나란히 그려질 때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읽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처음 캔들이란 것을 보고 그 캔들이 차트에 그려진 걸 보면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것이기도 하니까 잘 살펴보시고, 아, 내가 캔들을 이렇게 읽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1일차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달린 음봉이 하나가 떴고요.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아래 지점에 양봉이 출몰을 했습니다. 윗꼬리만 하나 달려 있다고 치고요. 그리고 또 약간 위에 지점에 장대 양봉이 하나 출몰을 한 이런 상황이라고 친다면 이 1일, 2일, 3일차의 종가 기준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느냐. 네, 1일차에서 2일차로 갔을 때는 종가가 상승했고요. 그리고 2일차에서 3일차로 갈 때는 종가가 하락을 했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당연한 얘기인데요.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헷갈려 하거든요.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눈에 보이는 것 그대로 단순히 높이에 따라서 주가의 등락을 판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무슨 말인가 하면은 1일에서 2일차에는 상승했고 2일에서 3일차에 하락을 했다는 말은 이 차트를 선 차트로 그려봤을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것을 의미하죠.
이런 식으로 산 모양으로 1, 2, 3일차가 그려지게 되는 것인데요. 지금 왼쪽에 있는 봉 차트에서는 V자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내려갔다가 올라간 것처럼 착각을 하기 쉬운데, 종가 기준으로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간 게 맞다라는 것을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뜻으로 이 부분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참고로 주가의 차트는 선형 차트로도 그려주기도 해요. 단순하게 주가가 올랐냐 내렸냐만 본다 그러면 선 차트가 눈에 보기 쉬우니까요. 그런데 복잡하게 이렇게 캔들이란 것을 그려서 차트를 만들어주는 이유는 종가라는 것만으로 주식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장중에 얼마나 높은 가격으로 주가가 올라갔으며 내려갔다가 올라왔는지 이런 것들도 직관적으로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캔들을 이용해서 봉차트를 이용하곤 하죠. 그런데 그 봉차트를 잘못 이해하면 전혀 반대로 주가의 등락을 해석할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셔서요. 수업을 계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